인사드리겠습니다. 진행을 맡은 당군 김은중입니다. 도움 말씀에는 김동준 강퀴 해설이 함께해 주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오랜만입니다.
아, 너무 오랜만에
음.
잘 지내셨어요?
뵀는데 야, 제가 왼쪽을 못 보겠어요. 너무 빛이 나가지고 눈이 부십니다.
빛나서. 어, 그러니까 우리끼리 할까요?
식상하다, 식상해.
아, 선글라스 좀 갖다 주시면은
진짜 식상.
<laughs>
제가 안경을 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이분들 진짜 에이, 어이가 없네.
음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아니, 이렇게 말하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말하면 보통 아, 아닙니다라고 하는데
안녕하세요.
어, 맞아요.
아니라고는 안 해요.
식상하다.
<laughs> 이제 지겹다는 거죠.
식상합니다. 네.
예.
네.
새로운 패턴으로 해주세요.
다른 다른 칭찬으로 <laughs> 다른 칭찬으로.
아, 네.
아, 오늘 치아가 굉장히 고르시네요. 예.
오늘 치아가 고르다고요?
원래 또 치열 미남이잖아요. 네.
제 치아는 네.
예, 오늘 치아 치아가 굉장히 고르십니다.
네.
치열 미남.
네.
네네, 치열 미남 김동준 해설 그리고 그냥 미남 강퀴 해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미친 남자죠. 아?
백 개 감사합니다.
네.
아, 오늘 좀 그래도 이런 후원금들이 좀 많이
네.
아, 네.
들어오네요.
그렇죠.
이게 원래 남캠방에 좀 더 잘 벌리는 게 있거든요.
음.
남캠.
아, 오늘 또 그렇죠.
네.
야, 어디 내놔도 손색이 없잖아요.
여캠보다 남캠이 좀 더 잘 터져요.
그러니까 사실상 유망주예요. 아프리카TV 남캠 비제이 유망.
<laughs> 그 저기 은퇴하시면은 <laughs> 이쪽으로.
예, 아, 충분히 아 충분히 됩니다.
아, 나이가 너무 많아서 안 돼요.
아, 사십 대 미남이면 그게 또 수요가 있어요.
호텐이 있다. 수요 있어요.
음.
요즘에는 또 인터넷 <laughs> 방송이 전 열, 전령대가 다 함께 하시기 때문에
전령대요?
아, 그럼요.
전 연령대가 예, 아이 또 예, 뭐가 또 터졌어요.
전령, 전령이요? 네, 알겠습니다. 어,
김민교님,
아,
김민교 천
아,
천 개 고맙습니다.
개!
야, 이거 갈리오가 떨어지듯이 하늘에서
이야. 이야. 이지커. 아, 영웅
야,
별빛 출연.
출현.
영웅 출연했네요.
근데 좀 김민교 클래스 생각하면 약하네.
형은 뭐 싸봤어요?
에, 아, 쏴봤어요.
천 개씩 쏘 여기
에, 쏴봤습니다. 여기 쏜 건 아닌데.
여캠에
여기다 좀 싸, 쏘 역행 쏘셔 어디 열혈이세요?
아, 여기 쏜 건 아닌데. 이만 아니에요.
<laughs> 어디 열혈이시냐고요?
아, 그거 비밀이고요.
이만님 백한 개 고맙습니다.
예.
비밀이에요? <laughs> 아니 더 더 캐고 싶은데?
예, 비밀이고. 네.
부캐로 그럼 활동을 하고 계신 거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
아니요, 저는 언제나 예, 예.
본 본캐가 있으십니까?
저는
아,
음,
그렇습니다.
그 아이디 딱 보면은 본인인 줄 알아요?
부끄럽네요. 그렇게 써놨는데 뭐 어쨌든 예.
뭐? 애매한가 본데?
어, 저 역캠 많이 봐요. 예, 그거는 사실입니다.
야, 아 그러면은 좀 뭐 동준 에픽 이런 거 없나요?
예.
<laughs>
아, 제가 뭐 다른 방송 중계할 때도 말씀드린 내용인데,
음,
음,
예, 그, 그 여캠 중에 또 아, 존재감이 굉장한 분이 또 계시죠.
어,
예.
여러 명이라 잘 모르겠는데요.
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계신데 자주 보고
몇 글자?
어,
있습니다. 예. 아, 어, 뭐야, 이미 이미 알고 있어. 와, 이분 대단하다.
어, 저분이에요?
동주.
어, 누구예요, 누구?
이분 진짜 대, 아, 시청자분들 진짜 대단하시다.
아, 저분 맞아요?
예, 맞습니다.
와,
야, 진짜.
존재감이 크긴 해요.
어,
예.
네.
예, <laughs> 알겠습니다.
약간 월클이죠?
오늘 어떻게 알았지? 저번에 다른 방송 중계할 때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가볍게 얘기한 건데.
아, 다음 방송에서 또 언급을 하셨구나.
예, 감사합니다.
어, 야, 알겠습니다.
예.
자.